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 말씀 이번 한 주 우리가 같이 암송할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이미 임하셨고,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받고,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그리고 교회, 그리고 생업과 사업과 직장, 학업, 우리의 모든 진로 앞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도 사월 그 온리키즈 말씀 루틴도 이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다음 주에 한 번 더, 한 주간 더 이 말씀을 외우고자 하는데, 어쨌든 어, 두 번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만큼 어, 성경에서 중요한 말씀이다 라고 한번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 능력 주세요. 할렐루야. 권능 주세요. 할렐루야. 네. 저희 어머니가 늘 저한테 야, 억울하면 능력 받아라 그러시거든요. 아, 여러분, 능력과 권능과 기도응답의 역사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도 하나님 권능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이미 제 삶이 예수님께 속한 삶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는 삶 아닙니다. 저는 더 이상 혈기와 저의 기질과 성품에 짓누르는 삶 아닙니다. 저는 우리가 어저께 함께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께 비전을 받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기질이 되고 성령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부름받은 하나님의 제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에 여러분 신앙생활에 맛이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무료하지가 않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재밌고 뭐 누가 저쳤다, 이 사람이 이런 말했다, 지금 내 상황이 어떻다 저떻다, 이런 이런 거는 다 썩어질 것들이에요. 썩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주님의 약속, 그 말씀, 그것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신앙생활의 맛을 느끼고 내 안에 생명수처럼 솟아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공급되고 살아가야 될 이유가 분명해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는 기도와 관련해서 불의한 재판장 비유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강조하셨습니다. 야, 너 그렇게 한두 번 기도해가지고 되겠냐? 항상 좀 찾아오고 다른 거 좀 다 집어치우고 유튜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게임, 내가 중독된 다른 이 세상의 모든 잡다한 것들, 그 썩어질 것들 다 좀 뒤로 하고 너랑 나랑 교제하자. 항상 좀 나를 찾으라. 내가 항상 네 마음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모르느냐. 이 인내와 끈기. 그런가 하면 기도와 내 기도를 받으시는 그 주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믿음과 확신. 그 과부가 잘한 게 뭐예요? 번지수를 잘 찾은 거잖아요. 엉뚱한 데 가서 물어보지 않았어요. 점쳐보지 않았어요. 운세를 따져보지 않았어요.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고 내 인생의 생사화복을 책임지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지금 내 뱃속에, 내 마음속에 계신다. 내 몸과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예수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간구해서 그 불의한 재판장도 그의 원한을 풀어주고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는데, 하물며 공의롭고 정의로우시며 사랑이 인자가 풍성하시고 많으신 하나님이시겠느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어제 본문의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가 인내와 끈기 그리고 믿음과 확신의 문제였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십팔 장의 두 번째 비유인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는 마음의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교했어요. 어떤 유명한 일타 강사가 학생들에게 수학, 과학, 영어, 국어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학생들 이제 대학교 진학하고 이제 사회생활 취업 시작하면 꼭 선생님의 이 워딩을 기억해 주세요. 태도가 실력입니다. 아, 정말 복음인 것 같아요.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많이 암기하고 얼마나 많이 수학 문제 잘 풀고 해석하고 논리 정연한가, 이게 실력이 아니고 태도와 자세가 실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문학 또는 세상 학문을 가르치는 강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복을 받고 많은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 핵심적인 부분들을 본인 나름대로의 철학과 본인 나름대로의 어떤 살아왔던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자기 제자들에게 도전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자의 태도와 관련해서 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비유의 대상이 누구냐? 구절 말씀해 보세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딱 누가 생각나세요? 바리새인이 생각나잖아요. 내가 의롭고 다른 사람은 멸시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야, 이 바리새인아, 넌 네가 그렇게 의롭냐? 너 그렇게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 되겠냐? 아, 이렇게 직설적으로 예수님이 설교하지 않으시고 비유로 돌려서 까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주 김성규 선교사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러분, 바리새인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분들 예수님이나 되니까 까는 거지, 우리는 바리새인의 경건의 그 모양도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말씀에 대해서 엄청난 열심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절 말씀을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성경에 써 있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주의하고 싶어요. 한번 펜이 있으시면 써보시면 좋겠는데, 내가 맞고 남은 틀리다고 생각하는 나에게, 저는 이렇게 주의하고 싶습니다. 나는 맞고 너는 틀려. 내 생각이 옳고 너는 다 잘못됐어 라고 생각하는 누구에게? 나에게. 만약에 이 말씀을 이렇게 주의하고 해석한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을 내가 감히 제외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뭐라고 생각해요? 내가 맞고 이 사람이 틀렸어 라고 생각해요. 배우자하고 이야기할 때도, 자녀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교회 와서 성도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직장에서 동료하고나 상사나 자기 부하직원하고 이야기할 때도 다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우리 스스로가 인지하지도 못하는 순간에 내가 옳고 네가 잘못됐지, 네가 고쳐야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안에 우리의 문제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이 죄성, 이 죄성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이 죄성 앞에, 하나님 앞에 그야말로 두 손 두 발 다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데 어느새 남을 정죄하고 나를 판단하는 나, 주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본 적 있으십니까?
내가 맞고 남이 틀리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돌려가시는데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째 사람은 이 바리새인이에요. 이 바리새인의 기도의 내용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벌써 따로 기도해요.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우월하다라는 것을 포지션상 지금 드러내고 있는 행위죠. 뭐라고 기도하냐면 그 내용을 보시면은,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다. 야, 옆에서 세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세상에 말로는 안 했겠죠. 속으로 이 사람하고 나하고는 다르죠, 주님. 우리 남편하고 나하고는 다르죠. 우리 자녀들하고 나하고는 다르죠. 저 사람 저 동료하고 나하고는 다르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꼭 기억해 주세요. I-centered입니다. 자기중심적 기도예요. 이게 이 자의 기도의 핵심이에요. 이 I-centered의 기도에 드러나는 결과가 두 가지인데, 첫, 첫째는 내가 무엇을 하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토색, 불의, 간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죠. 내가 무엇을 했습니다. 여러분, I-centered의 기도는 뭐냐? 자기중심적 삶의 결과는 뭐예요? 내가 뭐는 안 했고 내가 뭐는 했다는 게 그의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I-centered 자기중심적 삶을 살아가는 자는 철저히 자기가 센터에 있기 때문에 내 공로, 내 행위, 내 업적이 자기의 삶에 자기를 이야기해 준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저 큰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얼마나 I-centered로 목회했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 공로와 내 역량과 나의 어떤 목회적인 영감에 대해서 뭐라고 판단할, 이거에 다 혈안이 돼 있어가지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나를 몇 점, 몇 점 주시나, 우리 성도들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나, 거듭나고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영접해도 그렇게 엉뚱하게 목회하더라고요.
교회를 개척하려고 아무것도 없이, 누군가의 어떤 보장도 없이 혼자 그렇게 어떠한 조직이라든지 시스템에서 나와서 광야 한복판에서 보니까 그야말로 앞뒤 좌우는 다 막혀 있는데 유일하게 뚫려 있는 데가 하늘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나만 보고 땅만 보고 살았는데 다 털리고 그야말로 의지할 분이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그때서 비로소 고개를 쳐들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저는. 그러면서 깨달았어요. 아, 내 기도가 얼마나 세속적이고 그동안의 나의 신앙의 양심이 얼마나 자기중심적이었는지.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세리의 기도는 십삼 절 한 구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십삼 절은 벌써 포지션이 어떻게 됩니까? 멀리 서서. 여러분, 뭐에 대해서 멀리 선 거예요? 지성소에 대해서 멀리 선 거예요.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가 너무 죄인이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세리의 기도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Jesus centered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삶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니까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신의 죄를 보고 자신의 상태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이 바리새인의 기도하고 예수님의 기도하고 차이가 뭡니까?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공로적이고 자기 행위적인 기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세리의 기도의 핵심은 관계 중심적이에요. 누구와 관계 중심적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중심적이에요. 그 안에 자기 행위는 없어요. 아니, 자기 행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없어요. 나는 죽고 나는 지워지고 나는 사라지고 나는 완전히 부셔지고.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목적이요, 내 인생의 중심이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화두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가 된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자기가 예수님 앞에 손을 내밀 자격이 없는 것을 깨달았는데, 아 그런데 세상에 예수님이 자기에게 손을 내밀어 주신다고 생각하고 믿고 주님 앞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리의 믿음입니다. 나아갈 염치가 없고 나아갈 자격이 없는데 그래도 주님이 나에게 손 내밀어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 가지고 감히 지성소 앞에는 못 나가고 저기 이방인의 뜰에 있어서 거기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 생각이 났는데 제가 새번역 성경을 한번 읽어드릴 테니 여러분 눈을 감고 한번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율법에 있는 모든 말씀이 율법 아래 사는 사람에게 말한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것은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을 하나님 앞에서 유죄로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인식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리는 어제 나타난 과부는 어떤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가장 연약한 존재가 과부죠.
여러분, 세리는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 어떤 취급을 받았다고 제가 이전에 설교했습니까? 예전에 제가 사진 한 장 띄워드린 적 기억하시죠? 그 이렇게 친일파 이미지 배우 사진, 가장 비열하고 가장 약삭빠르고 가장 욕심과 탐욕과 자기중심으로 자기의 삶이 점철되어 있는 이미지가 세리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교사, 서기관들이 얼마나 정죄했던지 몰라요. 우리 민족 배신하고 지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로마에 싹싹 빌면서, 그게 세리 이미지입니다. 욕심과 탐욕으로 점철되어 있는 그런 세리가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행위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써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선고받았다. 제가 요즘에 우리 교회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신 마음이라고 저는 믿는데요, 우리 교회가 더 사랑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복을 이만큼 준비해 주셨는데 우리가 다 바리새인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실 은혜와 복을 다 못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나는 옳고 남은 틀리다라는 모든 생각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되 그냥 내려놓지 마시고 우리 철저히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온리교회에 준비하신 그 쌓아두신 은혜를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함으로 우리 교회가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어떻게 행위를 얘기하고 자기 생각을 주장할 수 있습니까? 그게 가당키나 합니까? 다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그 은혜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남편과 아내를 잘 섬기고 자녀를 잘 섬기고, 그리고 우리 등대지기와 우리 등대원들을 잘 섬기고 우리 서로서로를 잘 섬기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전하라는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하는 순간에 나는 맞고 저 사람이 문제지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죄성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고백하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머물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죄값을 치르시고 그 죄성을 다 박살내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요, 자기의 연약함에 함몰되는 자도 아니고 자기 상처에 집중하는 자도 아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하나님의 권속이요 주님의 참된 제자이고 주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우리의 열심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 주님 앞에 회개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철저히 I-centered의 삶에서 Jesus Christ centered의 삶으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고 순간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 앞에 아뢰고 주님이 공급하시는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영적인 분별력으로 그렇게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때에 주여, 주께서 우리의 삶을, 주님이 이 교회를 온전히 책임져 주시고 주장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이번 한 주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예수의 이름으로 응답될 지어다. 응답될 지어다. 응답될 지어다. 대문은 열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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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주 안에서 주와 동행하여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